디바는 오버워치 최초 21명의 영웅 중 하나로 블리자드 최초의 한국인 캐릭터이다. 디바라는 이름은 프로게이머 시절 사용하던 닉네임이고 본명은 송하나이며 송하나라는 이름은 2002년에 데뷔한 한국 여성 아이돌 그룹 데자부의 멤버인 하나에서 따온 것이라고 한다. 디바의 본명을 정할 때 한국 아이돌 그룹에서 많이 참고했다는데 그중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이 데자부의 하나와 EXID의 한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아이돌에서 참고하기 이전에 디바의 초창기 본명은 나엘이었다. 나이는 19살이며 대한민국 부산 출신이다. 20년 전 제주도 남쪽 바다 깊은 곳에서 튀어나온 거대한 옴닉 괴물이 대한민국을 공격했다. 대한민국은 그 거인 같은 기계를 공격하여 가까스로 파도 속으로 돌려보냈지만 그 과정에서 해안 도시들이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 이에 대한민국 정부는 옴닉의 위협에서 도시를 보호하고자 메카라 불리는 중장갑 무인 조종 로봇 부대를 창설했다. 그 후로 몇 년마다 바닷속에서 괴물이 등장하여 심상치 않은 패턴들로 한반도와 그 주변국을 공격했으며 옴닉들은 전투를 통해 성장했고 종종 다른 형태를 취하거나 새로운 무기 또는 능력을 보유하고 나타났다. 그러자 매번 전투는 교착 상태에 빠졌고 대한민국은 괴물을 물리치되 파괴하지는 못했다. 옴닉은 계속 진화하여 메카의 무인 조종 네트워크를 교란하기 시작했고 대한민국 국군은 어쩔 수 없이 로봇의 조종사를 탑승시킬 수밖에 없게 되었다. 황급히 조종사를 찾던 정부는 자국의 프로게이머들에게 눈을 돌렸다. 뛰어난 반사신경과 직감을 지닌 프로게이머들이 로봇에 탑재된 최첨단 무기 시스템을 다루기에 적합한 인물이라 판단한 것이다. 곧 최고의 선수들이 국군에 선발되었고 그 중에는 세계 챔피언 디바도 있었다. 탁월한 실력을 자랑하는 디바는 엄청난 집념으로 승리를 쟁취하며 상대에게 자비를 보이지 않기로 유명한 선수였다. 그렇게 메카 탑승에 선발된 디바는 자신이 맡은 임무 또한 일종의 게임처럼 여기며 조국을 지키기 위해 언제든 출동하여 다른 대원들과 함께 대담하게 전장에 돌진하였다. 외국에서 한국이 게임을 잘하는 이미지라 송하나 역시 프로게이머 설정인데 16살 때 메카 조종 관련 게임의 프로게이머로 활동하며 4연속 세계 챔피언이라는 경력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스타크래프트 역시 랭크 1위를 달성할 정도로 잘한다는데 디바의 대사 중
솔직히 스타로 아빠는 못 이기겠더라.
라고 말하는 대사가 있는 걸 보면 아버지 역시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이 탓에 디바의 아버지가 같은 송씨이며 정상급 스타크래프트 게이머인 송병구가 아니냐는 농담이 돌기도 했다. 그리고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디바가 4년 연속 우승을 했다면 4년 연속 준우승을 한 사람도 있다는 건데 모두 그분의 자손일 거라고 생각하였다. 2020년에 체력이 0이 되어도 메카가 터지지 않는 치명적인 버그로 인해 모든 모드에서 일시적으로 디바가 삭제되는 일이 생겼다. 사용자 설정 게임에서 워크샵으로 강제로 디바를 선택하려고 시도해도 영웅 로테이션 때와 비슷하게 영웅 선택 화면에서 이 영웅은 이번 주 동안 경쟁전에서 이용할 수 없습니다 라는 표시가 나왔었다고 한다. 미국 오버워치 토론장에서는 이 버그가 자주 있었는지 증언이 쏟아져 나왔고 결국 블리자드에서 메카의 체력이 0에서 터지는 게 아닌 체력 1이 되었을 때 0으로 바뀌면서 터지는 시스템으로 변경했다. 또 관전 모드에서 디바를 볼 경우 메카와 송하나가 합쳐져서 보여지는 기괴한 버그도 있었다. 디바의 밈 중에서 도리토스와 마운틴 듀를 먹는 것이 있는데 이는 2012년 게임 저널리스트이자 게임 어워드 진행자 제프 케일리가 유명한 게임 헤일로를 설명하는 자리에서 도리토스와 마운틴 듀를 대놓고 홍보하여 비판을 크게 받았고 이 사건을 계기로 마운틴 듀와 도리토스는 게이머들이 필수로 먹는다는 일종의 밈이 생겨 게임 덕후인 디바에게 마운틴 듀와 도리토스를 좋아한다는 설정이 생긴 것이다. 참고로 리그 오브 레전드의 프로게이머 페이커도 중국에서 도리토스 광고를 찍었다.
오버워치 공식 홈페이지에서 키보드로 상상, 하하, 좌우, 좌우, BA를 입력하면 보이스와 함께 수많은 디바가 나온다.
Up, up, down, down, left, right, left, right, BA start.
과거에는 수많은 한조가 나왔었다. 디바의 목소리는 김현지 성우로 디바와 같은 부산광역시 출신이며 디바의 성우로 캐스팅이 된 비화가 있다. 어느 라디오 방송에서 갑작스럽게 김현지 성우에게 전화를 걸어 목소리가 나간 적이 있는데 이때 술을 마셔서 들뜬 상태였다고 한다. 그런데 블리자드가 이 목소리를 듣고 디바의 목소리에 어울린다고 여겨 섭외를 하자 당황스러웠다고 한다. 게임보다는 애니메이션 쪽에 큰 작품이 많은데 란마 2분의 1의 샴푸, 날아라 호빵맨의 치즈, 신세기 에반게리온 카츠라기 미사토, 포켓몬스터 XY 세레나 등이 있다.